오늘은 우리 이브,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는데요. 얘가 생일이 포맨이에요. 포맨. 근데 생일이 11월 5일. 올해 3년 지났어요. 3년. 근데 털을 제가 집에서 깎아가지고 지금 포메 같지 않고 몸무게는 포메 같지 않지만 그래도 얼마나 똑똑하고 말을 잘 듣는지 그냥 눈치 박사 같아요. 눈치 박사. 여기 앉아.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앉아. 앉아. 옳지. 발 줘봐, 발. 옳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해야지. 하이파이브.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우리 이브 잘했어. 매일같이 혼자 집에 있어갖고 심심해요. 저도 직장 다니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가면 모든 장난감이 많이 있지만 처음에는 잘 갖고 놀더니 요즘에는 얘가 잘 식물이 났는지 <laughs> 잘 안 갖고 놀거든요. 그래도 얘가 있어서 정말 얼마나 예쁘고 또 집에 오면 얼마나 반가워서 그냥 빙글빙글 돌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막 엄마하고 장난해달라고 엄마한테 이렇게 장난을 해달라고 장난을 좋아해요. 포메가. 포맨이야, 포맨. 몸무게는 2.8kg 정도 나가거든요. 지금 사진에는 좀 크게 보이는데 굉장히 좀 작은 편이에요. 작은 편인데 그리고 여자아이고. 여기 올라가. 옳지. 사진 좀 찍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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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앉아. 앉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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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빵. 더. 옳지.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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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엄마가 뭐하나 지금 처음으로 사진 찍어가지고 지금 촬영하니까 얘가 지금 나를 뭐 하고 있나 지금.
엄마가 이렇게 사진 카메라 대고 앞에 이렇게 한 적이 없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왜 그래? 이브야. 우리 이브 왜 그래? 너무 힘을 썼나? 응? 이리 와, 엄마 앞으로 와. 엄마 앞으로. 안아줄게. 응, 앞으로. 옳지. 에이, 잘했어. 올라가. 올라가. 거기가 네 집이잖아. 소파가. 그지? 앉아. 앉아. 내일 아침도 사진 찍을 건, 동영상 찍을 건데, 뭘 할까야? 내일은 간식 먹기, 또 밥 먹기 한번 해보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옳지. 아이고, 말 잘 들어. 그거 뭐야? 응, 응, 놀아. 옳지. 잘한다. 잘해. 슉 해봐. 해. 해봐. 갖고 놀아. 응? 그게 누구 거야? 엄마 가질까? 응? 엄마 가져? 엄마 가질까? 슉. <laughs> 슉. 슉. 이게 조금 샘도 많고요. 성격이 또 뭐라 그러지? 욕심도 좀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게 이제 엄마하고 이렇게 논다 생각하면 지가 샘이 나서 막 이렇게 무는 거예요. 예쁘지 않아요? 이 털을 제가 다 밀어가지고 지금 포메가 아니고 막 이상하게 됐어요. 지금 밑에 턱 밑에가 사자 모양인데 제가 털을 다 밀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자라는 중이에요. 나중에 완전히 자라면 예쁜 포메로 변신이 될 겁니다. 올라가, 올라가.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앉아. 앉으세요. 앉아. 앉아. 옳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해. 끝내게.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앉아. 옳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빵 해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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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간식 줄게, 엄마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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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엄마 간식 줄게. 그럼 오늘은요, 여기까지 찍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 이브. 안녕.